오랜만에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학교 와야 돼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방학 때 동아리 활동도 하고 어, 학원도 다니고 그리고 여행도 다니고 그랬어요.
국악을 알리기 위해 버스킹 했어요.
방학 때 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일 하나 구해서 강남에서 하고 있어요.
거의 여행만 다닌 것 같아요. 방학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대학생활 하면서 애환? <laughs> 그냥 약간 생각보다 약간 아는 게 별로 없어서 막상 이게 취업 전선 나갔을 때 대학 공부했던 게 그렇게 취업이랑 연관성이 깊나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많이 부족한 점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취업 준비하면서.
취업이 제일 걱정이기도 하고, 그리고 어, 취업이 안 되면 졸업해서 어디서 경력을 쌓아야 되나 그것도 많이 걱정이죠. 그리고 어, 너무 많은가?
아니요.
<laughs> 이제 졸업을 빨리 해야 되는데 아직 스펙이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그것도 제일 걱정이기도 해요.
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데 아직까지 나중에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점이 계속 고민이고 힘든 것 같아요.
한국어도 조금 서투르고 그래서 조금 어렵긴 한데 그 제가 원래 한국에 대학 한국에서 유학을 하고 싶어서 어, 왔, 왔으니 <laughs> 좀 네, 재밌게 듣고 있어요.
부모님이 내주시긴 하는데 그래도 저희가 막 아무래도 좀 죄송스러운 그런 마음이 되게 커요. 네, 또 우리 제 학교가 좀 많이 나가는 편이기도 하니까 <laughs> 등록금이. 네.
그 등록금이 좀 많이 비싸다 보니까 근데 또 장학금은 공부 잘하는 소수만 받아서.
서울시에서도 장학금 제도를 많이 시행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경제적으로 조금 많이 힘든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자취하는 친구들을 위한 정책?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대학생분들 되게 여러 가지 일 해야 되면서 많이 치이면서 살잖아요. 뭐 알바도 해야 하고 학점도 챙겨야 되고 대외 활동도 안 할 수 없고 심지어 봉사활동도 해야 되고 자기가 어떤 걸 하든 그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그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거 그것만 열심히 하면 이제 다 잘 풀릴 거라고.
열심히 해보기 위해서 동아리 약간 임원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맡은 역할 좀 잘해서 마지막 학기 재밌게 보냈으면 좋겠고요.
긴 여름방학을 보내다가 개강을 해서 많이 힘들 텐데 그래도 이번 학기 원하는 목표 다 이루시고 즐거운 학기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